안녕하십니까, 벳사람TV의 벳사람입니다. 저는 실제로 배 타는 사람은 아니고요. 베팅을 잘해서 벳사람이라는 점 알려드리면서 바로 출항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원투박스 길게 나오긴 했는데 데칼 쪽 그림도 살아있죠. 전 여기서 플레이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플레이어 가면은 뭐 이렇게 보시면 데칼 그림이죠. 원투박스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제가 플레이어를 간 거는 여기 이쪽에 데칼 그림이 살아있기 때문이에요. 여기랑 여기랑 다 banker 가면은 이게 다 데칼 그림이 무너지는 거라서 여기서 저는 플레이어로 간 겁니다. 자, 나이스. 8이라 뭐 4 아니면은 뭐 그쵸? 나이스라 바로 시작하자마자 1승 또 다시 1승 하고 시작합니다. 뭐 요즘에 뭐 시작하자마자 1승 뭐 계속 하고 있죠. 좋은 그림이 뭐 계속 나오는 거라서 여기는 다시 플레이어. 그림 자체는 메인 그림은 지금 죽어 있거든요. 뭘로 가기에도 애매하고 여기 조금 애매하네요. 왜냐하면 서브 그림이랑 중국점 시스템 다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어서 그만 여기까지 하는 게 맞고 마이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바로 그림이 없으니까 에볼루션으로 넘어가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좋은 그림 있으면 또 들어가서 하면 되니까요. 뭐 굳이 뭐 안 좋은 데서 계속 할 필요 없잖아요. 좋은 그림에서 어쨌든 뭐 찍먹 느낌으로 해도 되는 거니까요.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그림이긴 한데 여기서 원래라면은 제가 이거 강승 보는 그거잖아요. 여기 뭐 플레이어로 강승 보는 뭐 여기서는 뭐 나오긴 했는데 역데칼로 뭐 오케이, 일단 0인데 와, 오케이, 나이스 0 0. 타임은 뭐 진 게 아니라 다음 걸음을 위한 최도야. 그대로 다시 갖고 설명드리겠습니다. 플레이어 골프 강승 뭐 다른 데가 좋아야 강승인 거지 지금은 다른 데가 여기서 banker 말하고 있어서 저는 지금 banker로 간 거거든요. 이쪽 보시면 지금 뭐 원원원 이쪽 그림 뭐 역데칼 나왔고 일단 역데칼 플레이어 오.
제가 여기서 그림을 헷갈렸네요. 여기서 저는 막 그림을 이거를 잘못 봤어요. 여기 하나 더 있는 줄 알고 사실 딱 봤는데 좀 아차 싶더라고요. 아차 싶어가지고 이러면 여기가 2, 3 박스 있어가지고 사실 2, 3, 2, 3 있어가지고 여기서 사실 banker 갔던 건데 아쉽습니다. 어쨌든 뭐 여기 시스템 보면은 지금 이 박스 형태로 가고 있어서 banker 그림으로 그대로 가면 되겠네요. 자, 보면 중국 그림이 죽었네. 여기 뭐 중국점 서브 그림 죽어서 뭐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기 시스템 보고 가기에는 시스템 그림이 그렇게 센 그림이 아니어가지고 네, 버려주는 게 맞고 바로 다른 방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데서 하기도 바쁜데 굳이 안 좋은 구간에서 하나 그림 보고 하나를 메인으로 잡고 가기에는 저기 시스템 그림은 좀 약해가지고 여기 원투박스 살아있네요. 이쪽 시스템 그림도 데칼이라 이거 갔으면 banker 갔을 건데 조금 천천히 봐가지고 자, 뭐 다음번부터 가면 되니까요. 어쨌든 여기 원투박스 살아있어서 갔으면은 banker 갔을 건데 원투 메인 그림이 1 2 1 2 1 2 그림이었거든요. 오, 오히려 플레이어 이러면은 투박스 아니면 1, 2, 3 그림인데 자, 여기 있으니까 이러면 1, 2, 3, 1 저는 여기서 banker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banker 15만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1, 2, 3 그림도 있긴 한데 여기 이 박스로 뭐 봐도 괜찮죠? 근데 여기 제가 여기서 banker로 간 이유는 여기 때문이에요. 제가 여기서 1, 2, 3, 1, 2, 3, 2, 1, 그 그림 데칼 쪽 보고 가는 거라서 그럼 뭐예요? banker잖아요. 파란색 나와야 되니까 그게 banker라서 여기서 뭐 이 박스로 가도 그림 자체는 좋아 버리니까 여기서 banker 본 거거든요. 내추럴 라인 나이스합니다. 바로 나이스하고 자, 다음 그림도 banker네요. 그럼 또 이 박스 겹치죠? 겹치고 여기도 이 박스인데 이쪽도 뭐 데칼 쪽 5라인이라 오케이, not bad. 이러면 업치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30만원으로 방금 뭐 15만원 먹었으니까 업치로 banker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banker라고, 다 banker 괜찮다고 말해주니까 하는 거죠. 1, 2, 3, 1 이건 뭐 처음부터 말씀드렸고 여기 이 박스 우와, 내추럴 에이시아 박스 형태 살아있어가지고 여기서 일하면은 지금 33 라인 찍혔고 데칼 쪽으로 찍혔네요. 여기서 오케이 원원원 쪽으로 banker. 오, 여기 근데 그림이 살짝 애매하네요. 20만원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계단 그림으로 banker죠. 1, 2, 3, 4 그림 괜찮죠? 여기서도 원원원 원원원 하나하나 하나 그 그림 살아있어가지고 banker로 간 거고요. 여기서도 원원원이고 여기는 1, 2, 3, 1 그쪽 다시 보려고 여기가 저는 여기를 지금 메인으로 본 거거든요. 여기 보고 여기서도 1, 2, 3, 4 그림 괜찮아요. 와, 4. 근데 라인을 만들어주네요. 이러면 그림이 끝난 거야. 이러면 방송 처음으로 또 실패 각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아직 실패는 안 했는데 오늘 느낌이 조금 쎄하긴 하네요. 시작부터 그림 자체는 좋았었는데 사실 뭐야, 퐁당이야? 지금 둘, 넷, 다섯 개 나왔네요. 5개, 1, 2, 3. 오, 중국점 뭐야? 그쵸. 데칼로, 여기서도 데칼 나왔고, 여기서도 플레이어 갔으면 퐁당 그림 있어서, 와우.
Player of two.
과연 나오는지 봅시다.
Extra player side and then
일단 5. 와, 6이야? 와, 2 뭔데, 근데. 2가, 와, 2 세계. 아, 2세계.
colored player play.
자, 여기 다시 그거네요. 플레이어 여기 서브 그림이. 오케이. 일단 가서 가고 설명드릴게요. 잠시만요. 오케이, 32만 5천원. 여기 플레이어 1, 2, 3, 2, 1 괜찮고요. 여기 시스템 그림이 원투박스로 살아있어요. 플레이어 가면 1, 2, 1, 2. 파란색 짝대기, 그쵸? 파란색 짝대기가 뭐예요? 플레이어죠? 그래가지고 이거 보고 한 건데, 자, 여기 두 개 그림이 플레이어니까요.
Player
오케이, 나이스. 6 좋다. 거기에 라이트닝까지 있다. 나이스. 두 배 좋았습니다. 바로 시드 120까지 올라왔습니다. 라이트닝에서 라이트닝 쳐가지고 그림이 워낙 좋아가지고 이러면 뭐 데칼 그림은 banker인데, 자, 시스템 봅시다.
cover you.
시스템, 오, banker.
So good luck, very high multipliers.
다시, 이거 조금 세게 간 게 맞긴 하죠. 20만원만 갔어야 되는데 잘못 눌렀네요.
Well, for my
너무 많이 갔어요. 잘못 눌렀다기보다는 빨리 배팅해야 돼서 그거 하드 따라가려다가 여기 원투박스 그림 살아있어가지고 1, 2, 1, 2 라이트닝 뭐야?
so Baccarat players
일단 오케이, 살아 좋죠. 일단 플레이어는 0시죠. 오케이, 나이스. 피처맨.
자, 뭐야, 시작하자마자 라이트닝 두 개 다 먹었어요. 여기 두 개 제가 먹은 거예요. 하나, 둘, 이거 다. 바로 <laughs> 시드 200 올라옵니다. 이거 원투박스만 타보고 안 되면 뭐 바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번에 시드 많이 올라왔으니까 30만원씩 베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banker도 여기서도 원투박스 살아있고요. 여기 지금 시스템을 지금 메인 잡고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여기도 또 banker잖아요. 1, 2, 1, 2, 1, 2 그림. 2 그림에서 뭐예요? banker 그림이죠. 와, 근데 이거 7이라 쉽지 않다. 스탠드 7이라.
Player.
아, 오케이. 괜찮습니다. 여기 와도 시드 많이 올라왔고, 진짜 많이 올라왔죠?
Player.
라이트닝 뭐 두 번 먹어가지고. 여기 새로 고침 안 됐으니까, 그러면 새로 고침 해야죠. 전체적으로 다 방이 새로 고침이 안 된 거여서, 새로 고침 한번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여기 2, 3박스인데? 자, 나왔는지 봅시다. 배팅이 안 됐구나. 망하면 안 됐네요. 오케이. 이러면 여기 banker 나쁘지 않나요? 시스템 쪽이 좋아버려가지고 시드 많이 올라왔으니까 기본 bet을 일정 bet을 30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피드 바카라 조금 빨리 말씀드릴게요. 2, 3, 2, 3 박스. 여기 데칼 쪽, 그쵸? 데칼 쪽 뭐예요? banker죠? 3개 올라오는 거. 아, 근데 스탠드 6 나오면서 이러면 다시 이 박스 그림이 살아있긴 해요. 이 박스 그림 살아있고 중국점, 오, 시스템 괜찮다. 시스템 괜찮으니까 여기서 조금 강하게, 오케이. 40 갔어야 됐나? 오케이. 일단 뭐 어쨌든 좋은 그림이니까 시스템 여기 지금 33 라인 채워주는 그 라인이어서 지금 여기서 플레이어 간 거거든요. 와, 321 그림. 아, 여기 메인 그림 때문에 제가 이 박스라고 생각한 건데 여기서, 아, 통수를 줘버리네요. 자, 괜찮습니다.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고 시즌 뭐 내려오긴 했지만, 다시 뭐 처음부터 시작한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또 퐁당이야? 퐁당. 라이트닝에서 이거 지금 퐁당 쪽으로 길게 늘어줘가지고 여기 뭐 banker만 나오면은 뭐 계속 갈만하죠?
Player.
자, 일단 3이라, 오.
Thanks to player.
와, 9. 자, 이러면 데칼 쪽인가? 자, 봅시다. 하나, 둘, 셋.
Player.
세 개, 네 개.
Congratulations,
여기 하나, 둘, 뭐야, 네 개 맞나?
Players
하나, 둘, 셋. 맞지?
Best.
아, 색깔 때문에 그렇지? 오케이. 어쨌든 뭐 banker 자리죠?
오케이. 서브 그림 괜찮고 이거 좀 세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50만원. 여기 자리가 지금 뭐 banker 3개 올라오는 이쪽 데칼 보시면 4개 나오고 2개 나오고 4개 나오고 2개 나오고 이쪽이랑 같죠? 같고 여기 뭐예요? banker로 3개 올라오면 데칼 그림으로 예쁘게 완성되잖아요. 거기다가 여기 그림 때문에 제가 확실히 banker로 잡은 건데 데칼로 완전 예쁘게 지금 4박스 나오다가 뭐 여기 어쨌든 4박스 또 나오던 아니면은 데칼이던 다 파란색이어서 간 거였는데 나이스합니다. 이번에 banker고 이러면 뭐 어쨌든 여기는 조금 뭐 두 개 갈려서 조금 헷갈릴 수 있겠네요. 어쨌든 뭐 banker 지금 자체는 여기도 1, 2, 3 그림이라 하나 둘 셋 그림이라 banker 자리 좋습니다. 좋고 여기 어쨌든 3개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아직 한 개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banker 메인 그림 괜찮으니까 메인 그림 이걸로 잡고 다른 데 서브 그림까지 한꺼번에 조금 서브 그림까지 맞춰서 보고 있는 건데 나이스합니다. 자, 일단 뭐 0이라 자, 이러면 banker 하나 더. 자, 이러면 데칼 쪽 오케이. 데칼 쪽 banker 이거 완전 세게 한번 가볼게요. 사이드까지 잡으면서 갈게요. 좀 세게 가는 거라 사이드 잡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쨌든 마지막 banker 그쵸? 데칼 3개 라인이고요. 여기가 그쵸? 데칼도 여기 banker죠? 여기서도 데칼로 banker 1, 2, 3, 2 뭐 그 그림 나오던 말던 banker니까요. 자, 시스템 그림도 banker거든요? 자, 나이스. 그렇지. 이게 맞지. 그림이 완전 banker여서 제가 여기서 엄청 세게 다 4개 그림이 메인 그리고 서브, 중국점, 시스템 이렇게까지 4개가 다 그거여서. 자, 여기 다시 플레이어고 이거는 뭐 세게 갈 순 없고요. 20만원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어쨌든 뭐 그거죠. 데칼 그림으로 플레이어긴 한데 뭐 이런 데가 다 죽어요. 여기 죽고 여기서도 다시 원원원 쪽이라 죽어가지고 뭐 시스템은 애매하네요. 뭘 보기에는 애매한 그림이어서 뭐 시스템 낮았다고 생각해도 오, 스탠드 7 좋습니다. 나이스. 피처 나와봐서 오케이, 다시 플레이어 나이스하네요. 메인 그림 여기 잡았을 뿐인데 이러면 다시 banker긴 한데 아우 shuffling이네요. 이러면 바로 나가고 다른 방 가서 계속 수익 내야죠.
자, 라이트닝에도 계속 <laughs> 이번엔 라이트닝 안 뜬 게 좀 아쉽긴 한데 어쨌든 수익 냈죠? 많이 내가지고 여기에 지금 원투 박스 1, 2, 1, 2, 1, 2 자리거든요. 오, 내추럴 라인 나오면서 꺾였네요. 꺾였다? 끊겼다. 끊겼다가 맞죠? 끊겼다. 끊겼어요. 이 박스, 그림, 애매하네요. 시스템이랑 서브, 시스템 서브, 저거 중국점. 메인 그림도 애매하고, 메인 그림 뭐 이 박스 있긴 한데, 저거 하나 보고 가기에는 그림이 약한 그림이어서. 자, 마이크로 한번 보겠습니다. 마이크로는 죽어있네요. 박스긴 한데, 오케이, 일단 봅시다. 뭐가 뜨는지, 박스로 뜨는지. 뱅커 자리긴 한데, 그쵸? 박스 형태로. 오호, 여기 지금 박스 형태로 진짜 길게 나오면서 데칼로 진짜 이쁘게 찍히고 있어요. 3박스 3개 나오고, 다시 하나 나오고, 다시 3개. 3, 3, 3. 그쵸? 이러면 빨간색 라인이죠? 빨간색 라인 뭐예요? banker고, 여기 메인 그림도 칼로 뭐 banker라서 따라가야죠. 기본배 뭐 시드가 많이 올라온 만큼 저도 기본 시드를 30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banker 그림이니까 서브 그림 괜찮고 여기 그림 뭐 이런데 여기에 뭐 중국점이 사실 플레이어긴 한데, 데칼이면 플레이어긴 한데 여기 그림이 지금 서브 그림이 완전 좋게 가고 있는 거라 여기를 지금 메인으로 잡고 가고 있는 거예요. 자, natural A nice 합니다. 바로 나이스하고 또 봅시다. 또 banker네요. 이게 데칼 라인 마지막 라인이고, 오호, 1, 2, 1, 3, 1, 4였네요. 아, 이거 못 보고 있었다. 돼요. 아, 여기서 끊기는 거라 저기는 끊기는 거라 세게 갈 수 없겠네요. 아, 여기 이거, 아, 이걸 왜 못 봤지? 1, 2, 1, 3, 1, 4면, 아, 이거 봤으면은 저는 여기서 그냥 그것만 봤어요. 3, 1, 3. 3, 1, 3에, 아, 이거 데칼, 끊기는, 아, 그것만 봤는데, 1, 2, 1, 3, 1, 4까지 있어가지고, 아, 이거 봤으면, 여기서 강승 보는 게 맞았었거든요. 여기 서브 그림 괜찮아가지고, 메인 그림도 괜찮고, 그래가지고, 아, 갔으면은, 아, 나이스 했던 건데. 뭐, 어쨌든, 뭐, 수익 내고 있고, 천천히 간다는 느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banker 나와가지고, 나이스 합니다. 자, 어쨌든 여기 다시 플레이어고, 여기 메인 잡았을 때, 그쵸? 여기 메인 잡고 간다고 말씀드렸고, 플레이어죠, 이번엔. 메인 그림 괜찮고, 시스템이 살아나네요, 이러면.
다시 플레이어 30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데칼로 5라인, 515, 여기 5라인이라 그러죠. 5라인 채워줬고 다시 플레이어, 여기 플레이어 가면은 서브 그림도 괜찮아가지고 일단 5시작이면 살짝 애매하긴 한데, 저는 차라리 5시작, 4시작보다는 4시작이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이거 5구나. 숫자, 제 계산을 잘못했네요. <laughs> 4인 줄 알았는데, 어쨌든 뭐 일로 와가지고, 뭐, 어쨌든 뭐, 그림 따라갔을 뿐인데, 나이스합니다. 자, 여기서 뭐 데칼이면은 뭐 banker, 메인 잡고 간다고 했을 때, 여기가 banker 그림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한번 지켜볼게요. 33 라인, 다시 또 33 라인 줄지, 여기 하나만 주고 33 라인 쪽으로 틀지. 이건 틀면은 여기서 33 라인 나오는 건 아니고요. 바로 다른 그림 나오는 거라서 뭐 나가는 게 맞고요. 여기 메인으로 잡기에는. 근데 여기서 뭐 플레이어 나오면은 뭐 이쪽 데칼 쪽으로 뭐 플레이어 볼 수 있으니까 이거는 뭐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으로 따라가긴 하겠고. 0이라 그쵸? 뭐 이러면은 banker 나와가지고 바로 따라가면 되겠네요. 플레이어가 아니라 banker가 파란색 점이었는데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자, 어쨌든 뭐 여기 파란색 또 banker죠? Banker니까 banker 다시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5, 1, 5, 1, 5 보기에는 5라인 저게 잘 나오는 건 아니라서 살짝 애매할 수 있어요. 메인 그림, 여기 메인 그림은 조금 애매할 수 있고, 이 서브 그림을 메인으로 잡는 이 그림에서는 뭐 어쨌든 banker라서 지금 이거 믿고 서브 그림을 메인으로 잡고 가고 있는 거라서, 서브 그림이 어쨌든 뭐 그거잖아요. banker잖아요. 데칼 그림으로 banker라 banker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banker 지금 여기 파란색이 banker니까요. banker를 쭈르륵 올라 4, 4, banker 4가 조금 애매한데 픽처 4라. 오, 나이스, 나이스. 4로 오케이, 나이스. 0 돼가지고 8 나와가지고 바로 나이스합니다. 자, 이번엔 플레이어죠. 이거 5라인 5, 1, 5, 1, 5. 이 그림은 진짜 잘 안 나와요. 진짜 잘 안 나오는 그림이라 저기서 뭐 데칼 쪽으로 적어보고 가기에는 약하다는 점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단 뭐 플레이어 짤짤이 있는 거 그냥 6만원 해서 태운 거거든요. 어쨌든 뭐 마지막 그림도 아니고 해서 태운 겁니다. 33라인, 33라인 길게 나왔고, 이쪽에 제가 보는 거는 33라인 지금 4개 나왔고, 여기서 이쪽이랑 데칼로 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플레이어. 아니면 뭐 33 라인 또 나와도 뭐 이상하진 사실 이상할 건 없는데, 여기서 조금 길게 나온 거라서 저는 이쪽 데칼 쪽으로 본 겁니다. 일단 페어.
자, 여기서 보기에는 메인 그림으로 이건 설명드렸었죠? 오케이. 자, 핑코로 나오네? 와, 이러면 33 그림이 살아있긴 한데, 아, shuffling이다. 이건 더 못하죠? 더 못하고, 오케이, shuffling 했고, 뭐, 그림도 끝났으니까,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절제가 중요하잖아요. 100출했고 결국 300 만든 거고, 뭉개진 그림에서 큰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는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림에 뭉개졌다는 건 제 구간이 아니라는 거고, 구간이 아니라는 건 곧 패배와 직결되는 부분이니까요. 그림 즉 구간에 관한 영상은 벳사람TV에 영상 많이 있으니까요. 참고들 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